빌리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카드 드래프트 게임이고요. 구성물은 그냥 카드가 다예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마을 주민 카드라고 하는데, 이제 이 주민들을 내 이 village라는 공간으로 데려와 가지고 돈을 벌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마켓 단계가 끝났을 때 이제 최종적으로 내가 돈을 제일 많이 벌었으면 우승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돈 많이 버는 게임이고요. 그래서 곧 이 돈이 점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처음에 이제 이렇게 8원씩 갖고 시작을 하고요. 인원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카드도 5장씩 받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초주민 카드라고 해서 10장씩 이렇게 세 더미가 되는데, 나무꾼이랑 광부랑 건초관리인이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어떠한 주민들을 업그레이드 시킬 때 기본이 되는 뭐 기초 주민이라고 보시면 돼요. 말 그대로. 그래서 이따가 얻는 법이랑 좀 얘기를 드리고, 여기를 길이라고 합니다. 이 길에는 이제 최초 주민들이 이렇게 일렬로 서 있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표지판이 그려져 있는 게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이제 스타트 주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6장이 들어 있고요. 위에는 여기 이제 남은 카드들을 다 섞어 가지고 골고루 인원수 곱하기 이만큼 이렇게 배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총 6개가 있기 때문에 4장씩, 우리가 2명이잖아요. 그래서 2 곱하기 2에서 4장씩 이렇게 세팅을 한 거고, 이 마켓이란 게 1번이랑 2번이 있는데, 여기 있는 더미까지 다 소진이 되면 1번 마켓이 발동을 하고 이제 금을 생산합니다. 금을 생산한다는 건 여기에 있는 주민들이 여기 그려진 금덩, 이제 금만큼 이제 돈을 생산한다는 뜻인데, 1단계 때 한 번, 2단계 때 한 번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 어떻게 어떨 때 이제 발동을 하는지는 설명을 해줄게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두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드래프트 단계가 되면 이제 모든 플레이어들이 이제 핸드에 5장씩 카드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설립자들이라는 카드가 있는데, 자기 이 village라는 공간에 이렇게 하나씩 놓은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원이라고 표시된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시고요. 이 마을에 지금 처음에 있는 설립을 한 거예요. 이제 마을에 얘가 설립을 한 거고, 이제 드래프트 단계가 되면 선 플레이어부터 여기서 길에서 한 장씩 갖고 오게 돼요. 그래서 뭐 내가 이렇게 가져가서 가져간 카드는 일단 다른 상대 플레이어들이 볼 수 있도록 왼쪽 편에 일단 두세요. 이런 식으로. 또 한 장을 여기서 가져가겠죠.
또 가져가고, 그럼 또 가져가겠죠. 가져갈 때는 이 길에서 가져가셔도 되고 이 더미에서 가져가셔도 돼요. 그 대신 이제 더미는 비공개 상태에서 내가 가져가는 거고, 더미는 이제 여기 길가는 본 상태에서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져가시면 최초에는 2장만 가져갈 수 있는데 나중에 이 가져가는 개수를 늘릴 수가 있어요. 최대 5개 이상은 못 가져가고 늘려도 늘릴 수 있는데, 그 늘리는 방법이 요 밥그릇 모양 카드 있죠. 얘네들을 이제 건설 단계가 되면 이렇게 내 마을에 이렇게 배치를 하는데, 기존에 내가 이미 배치된 이 밥그릇 그려져 있는 주민이 있으면 그 밥그릇 수만큼 플러스가 돼요. 기본은 2장 가져갈 수 있고 거기에 이 밥그릇 수만큼 추가해서 가져올 수 있다. 턴마다 한 장씩 돌아가면서 갖고 오는 거고, 비공개에서 가져오든 여기서 가져오든 할 수 있고, 최대 근데 5장까지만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갖고 오는 게 끝이에요. 그게 드래프트 단계의 끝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이제 요 가져온 왼쪽 편에 제가 일단 모든 플레이어가 보도록 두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선플레이어부터 건설 단계를 시작합니다. 이 건설 단계를 시작하면 기본적으로 건설도 2장을 내려놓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왼쪽 편에 둔 주민카드 내 손에 섞어서, 그럼 지금 처음에 7장이 되겠죠. 여기서 내려놓고 싶은 거 내려놓으시면 돼요. 2장을. 근데 이 건설 단계 때 하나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행동이 이 기초주민 카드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기초주민 카드를 가져올 때는 내 핸드에 있는 카드 중에 이제 사용하지 않는 거를 이렇게 뒷면으로 놓고 싶은데 이렇게 두시면 돼요. 놓고 원하는 기초주민을 이렇게 핸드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 3장 버리고 3개 갖고 올 수 있어요. 뭐 한 명만 버리고 하나만 가져와도 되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져오신 다음에 이제 건설은 기본적으로 2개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려놓는 게 건설이에요. 이렇게 내 마을에 이렇게 내려놓는데, 내려놓을 때 아무거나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조건이 붙은 애들이 있어요. 얘는 조성공인데 얘 아래에는 나무꾼이 배치돼야 된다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것들은 여기 기초주민 카드가 미리 배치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테마적으로 생각해 보면 일단 나무꾼이 나무를 베와야 뭐 배가 만들어지던지 뭐가 이렇게 연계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업그레이드식으로 연계된 카드들이 있는데, 이럴 때는 나무꾼이 내가 필요하겠죠. 그럼 기초주민 카드 나무꾼을 먼저 획득을 했었어야 되고, 이렇게 배치를 한 다음에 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카드들은 이렇게 아래쪽에 배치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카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일단 요 표시는 뭐냐면 이 카드 위에는 최대 2장까지 놓을 수 있다. 그 뜻이에요. 그러면은 한 장을 이렇게 놓고 뭐 조성공을 또 놔도 돼요. 같은 카드를 놔도 되고 다른 카드를 놔도 되고. 그래서 이 나무꾼이 기본적으로 필요한 카드가 있다면 하나 더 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기초주민에 2장까지 올라간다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렇게 조성공으로 끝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끝나지만 이게 막 4개씩 있는 카드들도 있어요. 그런 애들은 당연히 돈도 더 많이 벌어다 주고. 그래서 이게 마켓 단계가 끝났을 때 벌어다 주는 이제 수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에 있는 집 모양 있죠? 이게 다음 라운드 내 건설 단계 때 더 내려놓게 해주는 무늬예요. 그래서 이 무늬로 기본은 2개지만 이 무늬 개수만큼 더 늘어난다. 그리고 최대 내려놓는 것 또한 5개가 맥시멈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열쇠 표시가 있는 건 뭐냐? 이거는 이제 카드 중에 자물쇠 걸린 것들이 있어요. 이런 카드들. 이런 카드들 보면 얘네들을 내려놓으려면은 어떤 애가 따주는지 이렇게 직업이 나와 있어요. 이 가금상인은 목수가 따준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내려놓을 때 목수가 없으면 못 내려놓느냐? 그건 아니고, 나도 없고 상대방도 없으면 은행에 2원을 내시고 내려놓으시면 되고, 나는 없고 상대방이 목수가 있으면 상대방 목수에 2원을 내 돈에서 올려놓고 내려놓으시면 되고, 내가 있어, 상대방이 있건 그건 상관없고 내가 목수가 있으면 은행에서 2원을 내 목수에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이걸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물쇠를 따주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그런 표시예요. 이 가금상인은 목수가 자물쇠를 따주고 2원에 돈이 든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자물쇠가 있는 카드도 있고 없는 카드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내려놓으시면서 돈을 추가적으로 벌 수 있고, 그래서 이것도 그 말이에요. 이 조성공이 자물쇠를 따주는데 최대 4명까지 따줄 수 있다는 거예요. 4개의 카드까지 누구든, 내 거든 남이든, 그러니까 최대 8원까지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이 위에는 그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건설 단계가 끝나면 이제 다시 선플레이어는 왼쪽으로 넘어가서 또 이제 이쪽부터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카드가 채워지는 규칙이 조금 달라요. 2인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가져간 곳은 이 왼쪽 가장 이쪽부터 더미부터 채워집니다. 우리가 가져간 카드 빈자리는 이렇게 채워지게 되고, 우리가 가져가지 않고 남아있는 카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은 버려지고 여기서 채워집니다. 그래서 2인풀에서는 우리가 가져간 자리는 이 더미 왼쪽부터 가져가서 채워지게 되고, 우리가 가져가지 않고 남아있는 카드는 다 제거가 되고 이 더미에서 채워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카드가 줄기 시작하는데, 여기도 줄어가지고 이제 시장 단계 이 마켓 카드가 이제 공개가 되게 되면 그 라운드의 건설 단계가 끝나고 여기에 있는 수입을 받는데, 얘네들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 제가 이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덮이면 일단 기능을 상실해요. 돈도 상실하고, 그렇게 기본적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켓 단계가 시작되면은 첫 번째 마켓 단계 때는 이 골드를 받게 되는데, 가장 보이는 상위에 있는 이 골드를 받게 됩니다. 지금 이런 경우라면 5원을 내가 받게 되겠죠. 그래서 이 마켓 1단계 때는 이렇게 금색 골드 표시된 수입을 전부 받는데, 맨 상단에 있는 주민들의 골드 수입을 다 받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이제 게임을 계속 진행을 하다가 보면은 이제 여기 마지막 더미까지 다 달면 이제 두 번째가 공개가 되게 되면 이때 건설 단계가 끝나고 이제 최종적으로 또 수입을 얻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1번 마켓 단계가 끝나고 요 자물쇠 따서 이제 여기 돈 모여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다 가져갑니다. 그 대신 이제 여기 애들 중에 이제 은색 골드 표시난 이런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이런 이제 조건부식으로 돈을 벌어다 줘요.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요런 표시된 카드들 곱하기 3만큼 돈을 벌어다 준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나중에 이제 조건부로, 그래서 얘네들은 1번 마켓 때는 발동 안 하고요. 두 번째 마켓 때 발동을 합니다. 최종적으로. 그 싱글이란 거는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카드들이에요. 그냥 혼자 놓이고 혼자 기능을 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 얘네들도 역시 자물쇠 있고 양초업자가 있으면 딸 수 있다. 둘 다 없어도 은행에 2원 내고 내려놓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싱글들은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카드라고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게임은 이런 식으로 해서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이기고요. 돈이 동률일 때는 이제 핸드에 카드 많은 사람이 이기고요. 핸드 제한은 기본적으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개든 손에 갖고 있을 수 있고요. 뭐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